자, 지금부터 벨락 S9 버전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약 75,000원에서 90,000원 정도 계속 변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최저가로 샀습니다. 길이는 한 23cm에서 24cm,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요. 무겁습니다. 옆면을 보면 프라이팬 손잡이가 있고요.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깔끔하게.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오자마자 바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아씨, 네, 프라이팬. 저는 지금 백마를 쓰고 있는데요. 코팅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3중 코팅이 돼 있다고 하고요. 스테인레스입니다. 그러니까 손잡이를 이렇게 결합을 시키면 프라이팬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제품 자체가 지금 굉장히 무거운데요. 스테인레스라서 네, 여기 뚜껑, 가장 큰 코펠의 뚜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은 뚜껑도 있네요. 크기 차이는 화면을 꽉 차오고 있네요. 다음, 이게 뭐죠? 아, 밥그릇이네요. 밥그릇. 밥그릇도 일반 코펠과 다르게 굉장히 두껍습니다. 굉장히 두껍고 크기는 12cm, 12.5cm 정도 되네요.
일단 국그릇. 국그릇은 14.5cm네요. 국그릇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두껍습니다. 일반 코펠보다는 좀 많이 견고하고 깔끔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구성품이 밥그릇 2개, 국그릇 2개, 그리고 작은 냄비, 네, 가이드네요. 작은 냄비에서는 라면을 끓여 먹기에는 좀 너무 좋은 코펠인가요? 네, 요리를 좀 해먹어도 될 것 같고요. 보쌈 정도? 3인분, 4인분 정도, 예, 먹어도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바닥이 되게 두껍고요. 저도 이렇게 좋은 코펠은 처음 보는데요. 여기 자세히 보면 그 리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몇 센치 정도 될까? 18.5cm네요. 5cm로 다 끝나네. 네, 그리고 마지막, 예, 대왕. 이게 이렇게 잘 만드나? 벨락, 예, 마크가 보이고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진짜 이거 여자친구분들이 되게 좋아하겠네요. 음식하기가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백숙 같은 거 캠핑장에 잘 안 해먹지만 그런 것들도 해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집에서 음식을 해먹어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솥 같네요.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까요? 22cm. 이건 또 5cm로 안 끝나네요. 22cm. 네, 22cm입니다. 일단 아직 음식을 안 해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요. 상자만 봤을 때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크고 아름답고, 예, 감성 캠핑의 그런 일단 뭐 음식을 얼마나 맛있게 하는지에 따라서 좀 바뀔 것 같은데요. 저는 좀 싸구려만 샀다가 이게 좀 굉장히 활용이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한번 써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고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